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 성경 읽으실 본문 느헤미야 팔 장부터 팔, 구, 십, 십일, 십이 장.
그렇습니다.
십이 장까지.
십이 장까지 오늘 읽는데요.
네.
저희가 칠 장까지 해서 이제 성벽이 다 완공이 끝났어요.
네. 방해 공략에도 불구하고.
와, 드디어 이제 그렇죠.
네.
이게 방해 공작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요.
네.
외부적인 방해들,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백성들이 힘든 상황이 처했을 때 내부적으로 또 서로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과 나누면서 이렇게 이겨냈고, 그리고 느헤미야를 직접적으로 노리는, 그렇죠.
내부적인. 음. 네. 지도자를, 예.
그런 공작도 있었죠.
음.
그 모든 걸 이겨내고 성벽이 완공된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팔 장에서 성벽이 완공되고 나서 일곱 번째 달이 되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이제 칠월이라고 부를 텐데요. 원래 우리 달력으로는 이제 칠월이 아니고 유대 달력의 칠월이다 그러면 우리식으로 한 시월 정도 됩니다. 이때를 일곱 번째 달을 티슈리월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여러분이 다른 건 다 잊으셔도 돼요. 열두 달을 다 모르셔도 됩니다.
음.
그런데 이 두 개 정도만 기억해 두면 되세요.
네.
일월하고 일월, 칠월이 제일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일 년 열두 달을 딱 반반 나누면 <laughs> 중간중간 있잖아요.
그렇죠. 음. 네.
마치 우리나라에도 아마 대부분 나라가 그럴 것 같은데요. 제일 큰 절기가 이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있는 거죠.
네.
우리 같은 경우에 설하고 추석이 있죠.
그렇죠. 예.
근데 설하고 추석이 이제 구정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반년 정도 대충 차이가 나거든요, 대략.
음. 네. 예.
이 똑같습니다. 이 사람들도 설과 추석 그 시기쯤 됐을 때 이들의 달력으로 일월에 유월절이 있고요.
유월절. 예.
칠월에 초막절이 있어요. 이게 초막절만 있는 게 아니라 칠월 일일에 나팔절, 칠월 십일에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 절기 세트까지 쫙 이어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일곱 번째 달에 백성들이 요 절기를 모, 이, 지키기 위해서 모인 거죠.
네.
그때 이제 성전도 다 지었고 성벽도 다 지었고 얼마나 기쁜 절기겠습니까?
음. 네.
백성들이 다 모여 있고요. 이, 각자 흩어져 살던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다 모인 거예요. 이때 이제 백성들 앞에 강대상을 나무로 된 <laughs> 강단을 임시로 만들어 놓고 그 위에 누가 올라가냐면 여기가 느헤미야서지만 요때 누가 있냐면 에스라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가 단 위에 올라가서 율법을 딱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음.
율법 가져와라. 딱 해서 가져오니까 사람들이 다 일어나는 거죠. 자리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학사 에스라가 이제 율법을 읽어주기 시작합니다. 율법을 읽으면서 팔 절에 보시면 그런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냐면 칠십 년간의 포로기 동안 언어가 바뀌어 버렸어요. 이 사람들이 원래 이제 구약 성경, 이 율법서는 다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었던 건데 원래 쓰던 언어가 히브리어죠.
아. 네.
그런데 칠십 년이 지나면서 자기네 나라 말을 다 이제 잊어버린 거예요.
음. 이민 이 세대, 삼 세대가 되다 보니까 예.
그렇죠. 딱 그 느낌이죠. 칠십 년 지나면 뭐 이민 이 세대, 삼 세대로 이해하셔도 되고 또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비슷한 게 우리가 일본에게 이렇게 지배당했을 때 한글 못 쓰게 하고 일본어 교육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음. 네. 그쵸. 네.
딱 그런 상황인 거죠.
음.
그렇게 되니까 이제 성경을 낭독할 때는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근데 이제 종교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그 히브리어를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해석을 해주는 거죠.
네. 음.
해석을 해주면서 백성들이 그 율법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장면입니까?
음.
드디어 우리가 성전과 성벽을 완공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듣는데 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음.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아라. 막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게 사실은 기쁜 날이에요.
음. 네. 음.
초막절은요. 초막절뿐 아니라 뭐 유월절도 그렇고 축제입니다. 축제.
음.
이게 율법에서도 축제로 지키라고 한 거지 막 거룩하고 엄숙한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원래.
음.
기뻐하라. 이게 근데 사람들이 <laughs> 지금 너무 울고 있는 거예요. 막 백성들이 막.
그간에 막 서러웠던 그게 다 지나가겠죠.
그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주마등처럼.
이 성벽을 지을 때도 그렇고 성전을 지을 때도 그렇고 거기서 이제 율법을 막 읽어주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이 막 울컥울컥 하는 거죠, 백성들이.
음. 네. 음.
그때 이제 오늘은 성일이니까 기뻐하라. 그리고 어 가서 이제 음식을 막 축제니까 차려놓지 않습니까? 이게 율법에서 축제를 벌이라고 이렇게 한 것들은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사실 음 이게 너희 중에 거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레위인들도 이 이날만큼은 풍성하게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음.
이 축제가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즐길 수 있도록.
네. 음.
그래서 이때 느헤미야가 십 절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가서 살찐 것을 먹고, 그러니까 고기를 먹으라는 겁니다.
음. 네.
고기들 마음껏 드세요. 차려놨습니다.
음.
준비한 사람들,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준비한 사람들도 먹고 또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도 다 나눠 먹고.
나눠. 어, 네.
그러면서 여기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사실 찬양 가사도 있거든요.
음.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이 말씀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네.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백성들이 이제 막 눈물 울컥울컥 하던 것을 멈추고 이제 막 기뻐하기 시작합니다.
음.
축제를 벌이는 거죠. 그렇게 하루를 이제 통으로 축제의 날을 보내고 나서 그 다음 날 백성들이 다시 이제 율법을 어제 들었잖아요. 그 축제 전에 율법을 먼저 읽고 설명해주고 축제를 시작했죠. 그 다음 날 율법을 더 배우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십삼 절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도 율법의 말씀을 다 이렇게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 시대에. 그때 학사 에스라가 이 사람들을 교육하는 역할을 해준 겁니다.
음.
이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쭉 가르쳐 주는데 일곱째 달 이제 초막절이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초막절을 지켜야겠다 하는데 그동안도 초막절은 쭉 이제 왕정시대에도 지켜오긴 했어요, 축제로.
음.
그런데 율법을 자세히 이제 학사 에스라가 풀어서 설명을 해주다 보니까 아, 그동안은 그냥 제사 드리고 이 축제를 지키는 정도로 초막절을 지켜왔는데 보니까 이 날은 원래 율법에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거거든요.
음. 네, 예.
초막절은. 초막이 뭐냐면 풀로 만든 오두막이란 뜻이잖아요.
음.
우리말로 하자면 초막.
그쵸. 예.
그게 뭐냐면 스코트라고 하는데 어, 나무를 대충 짜서 얼기설기 만든 집 같은 거예요.
음. 네.
텐트가 아닙니다. 천막으로 친 텐트가 아니고 이게 유대인들은 그래서 초막을 만들 때는요, 나무를 더 얼기설기 하면 뭐 하늘이 보여요. 잘 때.
음, 네.
잘 때 하늘에 별이 보여야 돼요.
음.
지금도 그렇게 정통 유대인들은 초막을, 초막절이 되면은 초막을 짓습니다.
네.
그래서 이 초막에 만드는 방법은 천정이 막혀 있으면 안 돼요.
음.
나무를 대충 얼기설기 해놔서 하늘에 별이 보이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음.
그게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거예요.
음.
광야에서 우리 백성들이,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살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걸 자녀들에게, 그 초막 안에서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음. 네.
이게 이제 율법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래 우리가 초막을 짓자 하면서 처음으로 여호수아 시대 이후 처음이라고 나옵니다.
아.
여기 보면 여호수아 시대 이후 처음으로 초막을 직접 짓고 거기서 초막절을 지키는 거예요.
음. 네. 음.
재밌는 거는 혹시 여러분 중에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시게 되면 다른 지역에선 그런 거 보기 좀 힘든데 예루살렘 쪽에 사는 지금도 이스라엘 쪽에는 정통 그 신앙을 지키는 유대인들도 있고 그냥 텔아비브나 이쪽에는 세속적인 일반적 우리나라 서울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그런 유대인들도 있는데 예루살렘 쪽 가면 아파트들이 특이하게 생긴 계단식으로 생긴 아파트가 있어요.
음. 네.
모양이.
음.
그 왜 그러냐면 베란다에서 하늘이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집은 위에 지붕이 덮여 있더라도 위층이 있더라도 베란다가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베란다는 튀어나와 있는 거 테라스처럼.
그렇죠?
네.
테라스가. 그래서 이게 층이 올라갈수록 계단식으로 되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그 베란다에다가 초막절 때 초막 지으려고.
초막절 초막 지으려고.
예, 그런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아.
이제 예루살렘 쪽 가면은 이제 지금도 그렇게 짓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렇게 초막절을 지키면서 백성들이 막 너무나 기쁜 거죠.
음.
드디어 우리가 이렇게 했구나.
음.
그리고 이제 구 장으로 넘어와서요. 칠월 이십사일이 됐습니다. 칠월에는 또 뭐가 있냐면 칠월에 하여튼 일이 많은데 <laughs> 막 여러 절기도 있고 칠월에 또 뭐가 있냐면 칠월 금식이 있습니다.
음. 칠월 금식.
이건 원래 율법에 나오는 건 아니고요.
네.
아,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바벨론 포로기에 생긴 전통이에요.
음. 음.
바벨론 포로기에 이제 사월, 오월, 칠월, 시월 이렇게 일 년에 네 번 금식을 했어요.
어.
여기 왜 그러냐면 이게 열왕기 이십오 장에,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 이스라엘 멸망할 때 나오는 달들이에요.
음. 아.
이게 그래서 시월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에 처음에 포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사월에 성벽이 무너졌고요.
음.
오월에 성전과 왕궁이 무너지고, 그리고 이제 시, 칠월에 이집트로 이제 도망가는, 그달랴를 죽이고 도망가는 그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사월, 오월, 칠월, 시월이 되면은 그때그때마다 이제 그 우리의 조상들의 잘못을 회개하는 금식을 해왔거든요.
아. 칠월에 예. 어. 음.
그래서 이제 칠월에 금식을 하게 됩니다. 구 장에서.
음.
그렇게 칠월 금식을 하면서 이 레위인들과 지도자들이, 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백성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 장에는요, 쭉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신 후에 아브라함 사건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시고, 그래서 우리 조상들을 택하여서 아브라함으로부터 그 우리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그런데 아, 이집트에 들어갔다가 출애굽을 하게 됐고, 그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했고, 광야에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고, 이 이야기들을 쭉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결론이 뭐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조상들이 이제 사사시대 이후가 어, 우리 조상들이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렇게 종이 되었다.
음. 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남들에게 종이 된 상태로 지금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서 이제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죠. 어떻게 할까 이제? <laughs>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음.
우리 다시 그 시내산에서 우리 조상들이 주님과 세웠던 언약을 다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이제 언약식을 다시 맺는 거예요, 여기서.
네. 음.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뭐 보통 언약식이라고 하면 시내산 언약 같은 경우에도 백성에게 물어보면 백성이 우리가 다 지켜 준행하겠나이다 이렇게 뭐 아멘 하는 일종의 구두로 언약을 했다면 이제 제대로 된 계약을 하자 해서 계약서에 사인을 <laughs> 하는 식을 합니다.
음 네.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언약의 이제 증서를 만드는 거죠.
음.
그래서 언약을 맺고 사인하고 인봉해서 계약서에 도장 찍고 봉인까지 하는 거죠.
음. 네. 어.
우리 반드시 이제는 우리 조상들이 이 언약을 지키지 않아서 망했는데 우리 이제는 반드시 이 언약을 지키자. 하나님의 그 율법을 다시는 우리가 어기지 말자.
음.
이러면서 이제 십 장으로 넘어가서 그 계약서에 도장 찍은 사람들, 쉽게 말하면 그 인봉에 참여한 자들의 명단이 쭉 길게 나옵니다.
네.
이 명단은 백성의 지도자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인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 십 장에 나오는 이 명단이 아, 우리가 이제는 이 율법을 잘 지키자. 아, 여기까지는 참 기분은 좋은데요. 사실 약간 여기다가 기분 좋을 때 뭐랄까요?
네.
좀 속된 표현을 하자면 초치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인봉하고 계약을 맺었지만 이들은 또 어겨요.
네. 음.
나중에 가서 <laughs> 또, 또 어겨요.
그렇죠, 뭐 우리가 뭐. 에이.
이게 말라기가 이제 느헤미야보다 더 뒤에 있는 이야기거든요.
음.
말라기 선지자가. 이제 그때 가면 또 다시 <laughs> 백성들이 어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음.
뭐 어쨌든 여기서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때까지는.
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잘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안식일도 잘 지킬 거고요. 그리고 칠 년에 한 번씩은 안식년을 지켜서 이 땅도 쉬게 하고, 그리고 우리 중에서 빚이 있는 사람들도 다 탕감해 줄 거고요. 그리고 우리 중에 있는 레위인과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의 먹을 것도 우리가 다 챙겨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십일조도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십 장의 계약을 맺고요. 이제 십일 장에서 우리가 이제 다 지었으니까 그동안 예루살렘에 모여서 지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흩어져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서 십분의 일만 예루살렘에 살고 나중에 십, 나머지 십분의 구는 흩어져 삽시다 해서 어, 누가 어디에 살지 정하는 이야기.
네.
이것도 쭉 명단이 길게 나오겠죠? 예, 역시 명단하면 또 읽기가 힘들 수 있는데, 아, 요게 그런 명단이구나 하고 쭉 빨리 읽으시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가서 끝나는 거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흩어지기 전에, 헤어지기 전에 봉헌식을 하는 거죠. 성벽 봉헌식. 그래서 백성들이 이 성벽을 한번 쭉 돌면서 행진을 하면서 성벽을 봉헌합니다. 그때 너무나 큰 기쁨으로. 그래서 사십삼 절에 보시면 이날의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셨음이라 하면서 부녀와 어린아이들도 즐거워하면서 예루살렘 전체가 기쁨에 쌓인 봉헌식을 했다 이러면서 저희가 다음 주에 볼 마지막 장 십삼 장으로 향하게 되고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이제 성벽 공사를 마치는 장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느헤미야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어요. 출석 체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